뭐냐? 너는 뭐냐? 대벌레. <laughs> 귀엽다, 대벌레. 어기적 어기적. 도대체 너는 어디로 온 거야? 이 녀석이 정말. 아니, 너는 또 왜 거기 있는 거야? 도대체. 와, 과연 이 곤충낙원은 어디란 말인가? 동영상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만화 와하, 연일 등화를 켜고 있습니다. 연일. 아이, 그런데 비엘등을 떨어뜨려서 깨트리는 바람에 원래 두 개를 설치하려고 했다가 하나만 설치하고 있습니다. 억울하다. 하지만 뭐 그것이 내 운명이라면 어쩔 수 없죠. 자, 오늘은 이곳이 어디냐? 바로 울진입니다. 울진. 울진에 왜 왔겠습니까? 아하하하하. 영양사슴하늘소를 뭐 누구든지 한 번씩은 다 채집을 오는데 만천이 또 그 대열에 빠지면 안 되겠죠. 멀어서, 거리가 멀어서 뭐 여러분은 보다도 한 번 정도는 와서 만천의 운도 실험해 보고 영양사슴하늘소와 만천이 인연이 있나 없나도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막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. 등화는 밝혔습니다. 과연 만천은 운이 있을까요? 아니면 역시나 운이 없어 할까요? 자, 울진 등화 채집 시작합니다. Good. 아, 뭐야 검정풍뎅이. 응, 네가 여기서 왜 와? 괘씸한 놈.
뭐야 이거. 첫 사슴벌레는 울진의 애사슴벌레 되겠습니다. 오호, 귀엽네. 상당히 귀여운 애사슴벌레. Good. 뭐야? 당신 뭐야? <laughs> 좋았어. 먹이를 먹도록 허락하노라. 하하. 역시나 역시나 침엽수가 많으니까 검정하늘소.
느닷없이 애매미들이 막 날라오기 시작했습니다. 마구 날라옵니다. 곳곳에. 허허, 뭐냐 니네. 맵시벌 예쁘다.
아, 경사입니다. 울진의 경사. 울진에 경사가 많군요. 오호, 울진에 경사가 많습니다. 아하, 날라옵니다. 아하. 오, 털매미도 한 마리 날아왔습니다. 귀엽다. 오호, 뭐 예쁜 하늘소가 한 마리 날라왔군요. 오, 이거 좀 좋아 보인다. 와,
장수하늘소인 줄 알았잖아 자식아. 큼지막한 버들하늘소. Good. 아, 진짜 경사는 많은 것 같습니다. 또 왔습니다. 아, 너무 귀엽다 애사. 으하하하하. 뱀잠자리. 와와와와 크다. 와, 이게 뭐야? 등줄 박각시야 뭐야? 엄청 크다. 아하, 오, 이 풀잠자리 특이하네.
아, 드디어 수컷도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. 중형 이상의 큰 양사 수컷. 어이구, 뭐야, 왜 빗방울이야? 스트레스다. 또 양사. 에? 넌 뭐냐? 넌 뭐냐? 설마, 에이, 넓적이. 에헤이. 너 말고 왕사 좀 오라 그래.
오, 이건 뭔데 이런 뱀잠자리가 이렇게 많이 날라오지? 어허, 재밌네.
넌 또 뭐냐? 아, 톱. <laughs> 톱소형. 여기 홍다리도 있군요. 홍다리 중형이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. 수컷. 뭐야, 톱하늘소 저리 가. <laughs> 재밌습니다. Good. 귀엽다. 에이, 귀엽다. 양사 수컷. 거저리? 예쁘게 생겼네. 거저리.
우와, 커다란 나방이 사마귀를 <laughs> 사슴벌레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 으아, 아, 아, 아. 약간 독성이 있는 황가래 먼지벌레.
으아, 그렇지. 고맙다. 왔습니다, 여러분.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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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요. 만천은 영양사슴하늘소와 인연이 있습니다. 왔습니다. 너무 고맙군요. 오늘의 목표종 바로 이놈입니다. 영양사슴하늘소 암컷. 너무 좋다. 행복한 밤입니다, 여러분. 만천 바로 이놈, 바로 이놈 때문에 이곳이 온 것입니다. 이야, 그런데 역시나 역시나 와주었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영양사슴하늘소 Autocrates_maqueti. 너무 좋다. 와와와와 와서 그냥 탁 뒤집어졌구나. 아이고, 고맙다. 영양아, 영양아, Good. 목표를 달성했으니 뭐 이제부터는 슬렁슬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사는 꾸준히 날라옵니다. 으흐, 느닷없는 물땡땡이. <laughs> 뭐야 너는 또. 너는 여기서 왜 온 거야 도대체? 여기 뭐가 있나 보지? 아, 홍다리 소형 귀엽다. 홍다리. 이건 또 뭐야? 웬 장수? 여기 장수도 있었나? 아, 있었던 것 같다. 장수 암컷 와일드 울진산. 울진산 양사 중형.
너무 멋집니다. 와와와와. 개구리야 뭐야 너. 오호, 재미난 놈이네. 아하. 톱사 암컷을 마지막으로 1부 마치고 2부는 다양한 곤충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양사슴하늘소가 또 오면 좋고요. 하나도 만족합니다. Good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